안녕하세요. 서산어부입니다. 오늘은 이틀 전에 낮 해루질 가서 잡아온 바지락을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은 살이 많지 않아 가지고 바지락 젓갈용 아니면 요리에 첨가하는 식으로 까서 사용하기 딱 좋을 때입니다. 그래서 오늘은 생 바지락을 까는 방법을 알려드려 보겠습니다. 바지락을 딱 잡았을 때 긴 곳과 짧은 곳이 있는데 짧은 곳, 짧은 곳을 칼로 살살 밀어 넣어서 관자를 한번 끊어줍니다. 그런 다음에 살짝 틈이 나면은 칼로 벌려 가지고 밑에 쪽 관자부터 한번 절단하시고 반대쪽 관자도 절단하시고 그리고 위에 쪽 큰 관자 두 개 똑같이 밀어서 절단하시고 칼로 쏙 빼면은 이렇게 분리가 됩니다. 다시 한번 바지락을 잡고 짧은 쪽에 칼집을 한번 넣어줍니다. 넣어주고 살짝 벌린 다음에 밑쪽 관자 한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, 그럼 깔끔하게 분리가 됩니다. 자, 이제 빨리, 빨리 한번 돌려서 분리. 낮 해루질 가서 한 이십오 킬로그램 정도 캐왔었는데 다 손질해서 생으로 이렇게 까가지고 다 냉동실에 저장해 놨습니다. 그래서 이제 필요할 때 젓갈이라든지 각종 음식 할 때 첨가해 가지고 요리를 해서 먹는 편입니다. 둘, 셋, 넷. 쉽죠? 짧은 쪽 칼집 넣고 살짝 벌려서 하나, 둘.